양의 실수와 자연수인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뭐 특별한 거 없고요. 근데 얘를 풀 때 뭐부터 풀어야 돼, 우리가? 얘를 먼저 구할 수 있지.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2가 돼야 로그 2의 2가 1이죠?
네.
즉 얘가 지금 몇이야? 2란 말이야. 그러면 로그 4의 x가 뭐가 돼야 돼? 9가 돼야 돼. 그래야 로그 3의 9가 2잖아요.
네.
자, 그래서 최종식은 로그 4의 x가 뭐가 돼야 돼? 9. 그러면 4의 9제곱이 x라는 얘기고, 근데 4는 또 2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거의 9제곱인 2의 18제곱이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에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x가 2의 18제곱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어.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 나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n 이상 로그 2의 18승, x가 2의 18승이라며 이것이 n 더하기 1보다는 작다 그랬어요. 자, 근데 얘는 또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 18의 로그 2라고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이거 봐봐. 이걸 괜히 주어진 게 아니라고. 그죠? 이걸 괜히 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18에다가 0.3010을 곱한 값이 되겠죠? 이해되니? 자, 그러면 0.301에다가 그냥 18을 곱할게요. 끝에 0은 쓸 필요 없잖아. 맞아? 8, 1은 8, 0, 24, 1, 0, 3. 끝에 0 쓸 필요 없고 8, 1, 4, 5. 세 자리 빵자리니까 세 자리 5.418이 되겠죠? 얘는 5.418. 따라서 식은 얘가 되겠지. 그죠? 5.418은 몇 이상 몇 미만이야? 5 이상 6 미만이죠? 따라서 n은 5라는 건 알 수가 있겠다. 이해됐죠? 아니? 자, 최종 문제에 예고하는 게 문제죠? N은 5 더하기 로그 2에 x가 2의 18승. 이거 얼마죠? 18인 건 알 수 있죠? 최종식은 5 더하기 18. 답은 23. 이해되셨죠?